첫 번째 키워드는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.
육십 초 후에요.
네, <laughs> 이러고 광고가 나오면 몰입에 방해가 되거나 또 채널 돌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. 정부가 앞으로 이렇게 지상파 방송에 중간 광고를 도입을 허용한다는 내용이 나왔는데요. 오늘 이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
그렇죠. 이걸 중간 광고라고 하는데 지상파에서 허용하기로 했다.
네, 맞습니다.
예.
방송통신위원회가 지상파 방송의 중간 광고를 전면 허용하는 방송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을 의결했기 때문인데요.
예.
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. 이게 유월부터 시작이 되는데 사십오 분부터 육십 분 분량의 프로그램은 한 번, 육십에서 구십 분 분량의 프로그램은 두 번, 그리고 이것을 넘어서는 경우에는 프로그램 길이가 삼십 분 늘 때마다 한 번씩 더 중간 광고가 붙을 수 있는데요. 프로그램당 최대 육 회까지 붙을 수가 있고요. 회당 일 분 이내로 중간 광고가 제한이 되게 됩니다.
음. 그런데 그간 광고가 중간에 나오는 경우가 더러 있진 않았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근데 그건 분리 편성 광고라고 해서요. 프로그램을 일 부와 이 부로 나누고 그 중간에 들어가는 광고라서 그 광고 자체는 사실 낯설지는 않으실 겁니다.
예.
하지만 방통위가 말한 중간 광고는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다, 이런 차이가 있는데요.
음.
예를 들어서 지난해 방영된 티비조선의 내일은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은 중간 광고와 분리 편성 광고가 모두 다 들어갔습니다. 일, 이 부 사이에서는 분리 편성 광고가 들어갔고요. 결과 발표와 같이 긴장감을 줘야 되는 그, 그럴 때에는 중간 광고를 좀 틀어서 도입을 했습니다.
음. 중요한 부분에서 이렇게 광고가 나오면 몰입에 상당한 방해를 줄 것 같은데 왜 이걸 갑자기 도입하게 되는 겁니까?
네, 일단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방송법 개정으로 이제 중간 광고를 전면 금지했다가 사십팔 년 만에 좀 허용이 된 겁니다.
예.
종편이 나오고 또 유튜브 같은 뉴미디어가 출연을 하면서 이 광고 매출이 급격하게 지상파 방송이 줄었는데요. 그러면서 동일한 서비스에는 동일한 규제를 제공해야 된다, 이런 지상파 방송들의 주장이 있었던 것으로 좀 풀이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는 뭐 광고에서 지상파 방송이나 유료 방송이나 크게 차이가 없어진 상황인데요. 신문협회 이천십칠 년 조사에 따르면 중간 광고를 도입함으로 인해서 지상파가 매년 천백십사억에서 천백칠십칠억 정도의 순이익이 날 것이다, 이렇게 보기도 했습니다.
음, 요즘 뭐 종편이 지상파 시청률을 위협하고 있잖아요. 이런 불안감이 좀 작용을 했나 봅니다.
네.
그래도 일부 이 지상파들의 경우에 이 종편보다는 좀 더 이 공공성을 좀 지켜나가야 되는 영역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 또 일부 이제 지상파들의 경우는 국민의 수수료, 수신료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 지상파는 다른 유료 방송과 달리 전파를 독점적으로 사용하고 있고요.
네.
또 케이비에스나 이비에스 같은 경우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수신료를 전기요금에 통합을 해서 거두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업자들과는 좀 차별적으로 규제를 해야 된다, 이런 시각이 있었습니다. 특히나 중간 광고 같은 경우는 다른 광고 형태에 비해서 시청권 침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더욱더 끝까지 좀 만류를 했던 상황입니다.
음. 시청권이라는 건 그러니까 장애를 받지 않고 시청할 수 있는 권리를 얘기하는 거죠.
네.
확실히 좀 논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방통위는 중간 광고를 편성을 할 때 방송 프로그램의 성격이나 시청 대상을 좀 확인을 하고 또 프로그램의 온전성과 시청 흐름을 훼손하지 않도록 하겠다, 이렇게 밝히긴 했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
이번 개정안에는 간접 광고, 그러니까 피피엘 규제 완화도 좀 언급이 됐습니다. 간접 광고가 가능한 품목이 늘어나고 광고주 명칭이나 회사 명의, 제품, 그 프로그램 명의에 들어갈 수 있게 됐는데요. 또 오후 열 시 이후에 주류 등에 대해서도 피피엘을 허용하기로 했지만 이번 안에서는 빠졌습니다.
네, 어쨌든 뭐 지상파들 입장에서는 그간 수익성이 좀 부진했는데 한시름 놨다 싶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신한금융투자는 이로 인해서 에스비에스의 실적 개선을 점치면서 목표 주가를 삼만 이천 원으로 육 점 칠 퍼센트나 높여 잡았습니다. 하지만 점점 티비를 보는 사람들이 줄고 있는 상황에서 방송사가 시청자의 불편함을 볼모로 잡고 컨텐츠의 질을 높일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